네, 안녕하십니까. 제사 회 제이엠에스그룹 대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대상식의 시상과,
선생님, 내일 점심 몇 시에?
시상과 해설을 맡은, 사회를 맡은 진민승 대표입니다.
끝나고
오늘 상 부분은 유튜브상과 역대 회원상, 간부상, 협회 레전드상으로 식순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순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 대표님, 대표인 저, 에,
자, 팀장님 좀 치다봐요.
인사말을 하고,
분위기 다 있는데 기다려봐요.
인사말과
진석이가요. 팀장님이 진석이가 게임하고 있었어요.
끝나고
딴데.
인사말을,
그죠? 네.
인사말 후에 협회 소개와가 있겠습니다. 그룹 창설 연도와 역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시상식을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만 끝이.
형 여기 여기 충전.
어?
먼저 여기 이 자리에 바쁜 와중에 참석해주신
내일 오후에 저녁쯤.
세계국제미래협회 장님,
왜 끝나고 열한 시간에 끝낼 거야, 이거?
그리고
네? 그럼 되잖아요. 뭐가 문제인데?
팀장님 때문에요.
문제가 있나?
팀장님.
왜 끝나고 하면 되잖아. 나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모르는 것처럼 행동하노.
세계국제미래협, 세계국제보건미래협회 장님, 부회장님
진석이 왜 그런지 알아요? 팀장님이 게임하고 하면 참 짜증난다 그래요. 팀장님 앞에서.
아니 아니
아, 민승이 앞에서.
참석하셨습니다. 참석하셨고요. 그리고 제이엠에스그룹 회원분들 참석하셨습니다.
뭐 일요일이 있으니까.
어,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협회 소개하고 그룹 창설 연도와 역사에 대해서 가-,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 이것도 제외하고.
어, 저희 그룹 안에 있는 협회는 총 두, 두 곳이 있고요. 세계국제미래협회와 세계국제보건미래협회가 현재 저희 그룹의 유일한 협회들입니다.
뭐 되겠다 싶네.
협회
아, 성미.
그룹 창설 연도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제이엠에스 그룹은 이천십팔 년 삼월 이일에 창설이 되, 되, 되면서
예. 어, 좀 봐봐. 하나 내는 거 봐. 내려간다.
역사를 시작한
예.
페이지를 끄게 됩니다.
한대 할줄 알아야지. 아닌가? 그건 아닌가?
초대 그룹 대표, 어, 초대 회장님이셨던
사람은 이
십 분 남았는데.
진용열 회장님이
어, 남은 없어.
현재 계시지는 않지만
내일하고, 내일하고 네?
모든 거를 지켜보고 계실 거라고 믿고요.
제가 왜 금요일 한 이유인지 알아요? 오늘 왜 금요일 한 시간을 끄냐면, 조금 하는데,
진용열 대표이사님을 뒤를 이어서 제가 지금 현재까지
비싸더라고요. 돈을, 월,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 삼천 샀는데요?
아니, 삼천 원
저는 현재 이십사 대 대표이사고요.
몰라요.
어, 제가 이 대부터,
네, 천 원, 아, 네.
이 대부터 십오 대까지, 아, 십 대까지 대표이사를 하다가
오백 원. 만, 망고, 망고, 그 다음에 커피.
십일 대부터는 정분도 하는 분이 저희 그룹을 이끄셨다가 십, 십일 대죠.
망고는 커피면 제가 하면 아침 조금
예, 십일 대부터 이끄시고 십사 대까지, 이십, 십, 십오 대까지 계시다가 제가, 아, 부득이하게 이제 자, 그룹을 비, 비게, 빈 일이 종종 발생을 했었습니다.
오늘 아침 먹다 사람들 내주고 사람들 냈어요. 아니, 아침에 먹다 입에서 피나는 거예요.
그 자리를 전주원 회원님, 지금은 회원님, 부통령님이신 전주원 부통령님께서 해주셨고요.
때, 신경 찍었어요. 껍질을 떼다가 떼던다고요. 근데 이제요.
그러면서 십육 대부터 이십삼 대까지 전주원 부통령님께서 네, 이끌어 주시고 계시고요. 이십 대까지 이끌어 주시다가 이십일 대부터 다시 제가 네, 그룹 계속 네, 바턴 터치하고 계속 그룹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기 알려줘요.
어, 저희 제이엠에스라는 이 그룹이
사야, 사야 사야 돼요.
역사가 깊지가 않습니다.
예, 예.
깊진 않은데 이제 부설들이 많습니다.
딱 들어가네 이거.
부설들이 많고 그런 게 있다가 부설만 너무 많으면 안, 안 될 것 같아서 협회를 두, 두 개를 만들었고요.
아니, 저 사업을 했는데요. 저번에 유목이 형 찾으니까 너무 신기했어요. 유목이 어딨어, 어딨어 하니까 유목이 몰라, 몰라 하면서 여기서 못 찾았어요.
그렇게 협회 두 개와 이제 협회도 세국미협회가 에 외국협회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세국보미협회에서에도 외국협회가 몇 군데 있습니다.
맞다. 유목이 형 찾으면 그냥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맞게끔 저희 그룹 회원들 분들이 가셔가, 가 계신 상, 상태고요. 네. 그분들을 모시고 싶어, 싶긴 했습니다만, 네, 일이 있다라고 하시면서 불가피하게 참석을 못하신 상태고요. 현재. 네, 그러면 시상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튜브상 수상자입니다. 유튜브상 수상자는 말 그대로 유튜브 내에서 세, 세계국제미래협회에서, 그러니까 줄여서 말하면 세국미협티비를 잘 봐주시고 구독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해주신 분들에게 주어진 상, 상입니다. 네. <clears throat> 수상자가 두 명이, 두 명입니다. 네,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특전사 훈련병님, 세계국제미래협회 부회장님 축하드립니다.
없어요.
네, 위 두 사람은 세계국제미래협회 티비를 통해 조금이라도 나마
왜요?
됐다고 임마. <laughs> 대답 안
세국미협 티비를 더 알리는 사람들이
여기
왜?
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게 광고예요.
세계국제미래협회
광고 그다음에 지나갈 때.
티비 피디 대도.
이거.
뭐?
네, 이어서 계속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역, 이번 상은 역대 회원상입니다.
이걸로 나오냐?
말 그대로 이제 제일 오래 있었던 회원님들한테 드리는 상이, 상입니다. 네, 이 회원상과 간부상이 있는데, 간부상은 제일 오래, 오래 장, 네, 제일 오래 있으면서
이거 뭔가?
제일 높은 직에까지 올라간 신 분들, 회원님들한테 드리는 상, 상입니다. 어, 수상자가 한 분인데 같은 분이, 예, 상 두 개를 한꺼번에, 네, 받으셨습니다.
이거 어 이거 좋아하는데?
세계국제미래협회 부통령님 축하드립니다. 어, 제가 말씀을 안 드린 거에 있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뭐 카톡으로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대 회원상과 간부상과 협회 레전드상은 저희가 지금 일 급, 저희 그룹 내 일 급 기밀 레전드,
감이야, 너가
이제 레전드들만 있는 이름이 새겨져 있고, 또한 그 기에 알맞게 좀 고급진 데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거기에 이름을 올릴 수 있는,
아, 그래서 자유로운 이거 어쩔 거야?
있는
된다고? 또 근데
다는 기회를 드리, 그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에, 역대 회원상과 간부상의 주인공님은 세계국제미래협회 부통령님이십니다. 전주원 부통령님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오늘 마지막 상이 되겠네요. 네, 협회 레전드상입니다. 저희 협회의 그룹 내 그룹과
영화야, 드라마야.
그룹과 협회에서 제일 오래 있었고, 협회원들과 그룹 회원님들한테 제일 많은 사랑을 받았었던, 진짜 잊혀져서는 안 되는 분에게 드리는 아주 특별한 상이, 상이 되겠습니다.
여러
원래가
네, 그 유튜브 수상자에서 이제 계신데 그분이 또 받으시네요. 축하드립니다. 특전사 훈련병님 축하드립니다. 협회 레전드상 받으셨고요.
야,
어, 특전사 훈련병님이 제가 안개 없었을 때, 쓸 당시에
뭐, 보고 싶은 거 있냐? 보고 싶은 얘기해.
너무 괜찮아.
모든 것들을 레전드,
아무거나.
모든 거를 다 컨트롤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던 분, 저에게도 특별한 분이셨습니다.
청소해라, 이 새끼야. 아,
네, 축하드리고요.
아,
세계국제미래협회 부통령님이신 전주원 부통령님과 특전사 훈련병이신 전주원 훈련병님, 아, 그 천기성 훈련병님은 이런 되새기는 의미로 레전드와 역대라는 타이틀을 제가, 저희가 다, 달아서 레전드, 레전드 거기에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음, 네, 빨리 끝났죠? 생각으로. 네, 이렇게 제사 회 제이엠에스그룹 대상식 회식과 함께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과 시상을 맡았던 김민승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